오케이. 자, 다음은 우리 이제 조교사협회하고 이제 조금 다른 관점에서 이제 물론 조교사하고 같이 연관은 있지만 기수협회가 있습니다. 참 기수들도 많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. 우리 원래 기수협회 우리 회장님 오셔서 토론하는데 좀 어제 보니까 이렇게 건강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요. 목소리가. 우리 김영석 사무국장님이 오늘 대신 나오셔서 토론을 해주시겠습니다. 자, 토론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기수협회 사무처장 김영석입니다. 자료를 별도로 마련은 못했고요. 지금 뭐 이제 위기의 경마산업 그리고 뭐 코로나가 일시적으로 지나가도 아, 뭐 다 그 아시겠지만 향후에 이전과 가, 같은 경마 환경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고, 그러면은 결국 이제 새로운 기존, 기존 패러다임을 전환을 해야 되고, 그러면은 아까 그, 그, 그 모두의 마사회 쪽에서 발표하신 자료와 같이 그 여러 가지 이제 방안이 있는데, 결국은 화두는 비용 절감, 그리고 또 어떤 그 구성원 간의 고통 분담, 그, 그것을 통해서 어떠한 위기, 위기를 이제 극복해 나갈 수밖에 없다. 라, 건 자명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게 향후에는 어차피 위기 상황은 우리한테 이제 엄중한 위기 상황이 닥쳤고, 그러면은 구성원 간의 그 이후에 어떤 위기를 돌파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상호 불신 요인이라든지, 아니면은 우리가 경마에 대한 어떤 사회적 인식이 안 좋은데 그 사회적 인식을 더 악화시키는 우리 경마장 내에 어떤 위험 요소라든지 그런 것들을 제거, 사전에 제거할 수 있으면은 제거하는 것이 하나의 어떤 위기, 위, 위기에 대응하는 어떤 준비, <laughs> 준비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기수협회 중에서는 여러 가지 현안이 있는데 대부분 그 우리 기수들이 상시적인 시행시면 시행시에 이렇게 그 불만 요소를 갖고 있는 게 한 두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얼마 전에 좀 완화는 됐지만 면허 갱신 제도, 두 번째는 외국 기수 문제입니다. 외국 기수 문제고, 세 번째는 이제 재해 문제. 재해 그가 이제 항시 이제 불만 요소인데, 재해 문제는 뭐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여러 회, 회의석상에서 계속 논의가 됐, 됐지만 사실 기수들이 지금 어차피 경마라는 게 뭐 스카이 다이, 다이, 다이빙보다도 더 위험한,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스포츠로 이제 분류가 되는데, 실제로 기수들이 이제 그 현재까지는 기수들은 어떤 근로자 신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 내가 장애를 입고 기수를 그만뒀을 때 지금 어떤 장애율 팔십 퍼센트 미만일 때는 제도적으로 어떤 그거에 대한 보-, 보상 제도가 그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거에 대한 이제 불만들이 누적돼 있고, 그 다음에 외국 기수 문제는 뭐 그 저희가 이제 서울도 지금 현재 티오상으로는 서울 부경 한 여섯 명씩 운영이 되고 있는데, 비율로 따지면은 서울은 한 십이 퍼센트, 그 부산은 거의 이십 퍼센트 육박을 하고, 한때 마사에서는 그거를 뭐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계속 이제 강행을 이제 하려고 했던 부분인데, 그 이천오 년도에 처음 외국 기수 개방 이후에 사실은 그 도입 목적 자체가 어떤 선진 기술 전수 그 이전 아니 습득 아니면 뭐 기수에게 롤모델 제공이라고 이제 목-, 목적을 내세웠습니다. 나름대로 어떤 목적이 이루어졌던 부분도 있고, 그렇지만 대부분 이제 프로야구나 그 프로농구 같은 데서 그 팀당 뭐 오 퍼센트 내지는 팀당 이, 삼, 그 두 명에서 세 명의 인원을 제한 운영하고, 농구 같은 경우에는 한 경주에도 쿼터로 어떤 그 운동하는 쿼터 같은 거를 줍니다. 그래서 일정 정도 외국 기수 활동을 제약을 하고 있는데, 제가 그 십오 년 동안 외국 기술을 도입해 오면서 정말 이 친구들이 수많은 외국 친구들이 와 있는데 이 친구들의 선진 경마 기술들이 어떤 식으로 어떤 경로로 해서 한국 기수들한테 전파가 됐는지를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저는 사실은 그 저희 입장뿐만 아니라 그 마주님들이나 뭐 조교사님들도 뭐 외국 기수 선호가 이제 그 친구들이 잘해서 이제 선호하는 것도 있겠죠. 각자의 계층별로 입장은 차이가 이-, 있을 수 있는데, 지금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비용 절감이란 향후에 우리 화두가 이제 비용 절감이란 부분이 있다면, 지금 외국 기술을 우리가 이제 파트 투까지 가면서 외국 기술을 뭐 안 받겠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. 일정 정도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육박하는 비율을 줄이고, 실질적으로 왜 국내 기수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냐면은 그 외국 기술 할 때 지금 어떤 지원책이 조금 작년에는 좀 줄어들었지만 어찌됐건 이 년 동안은 통역을, 개인 통역을 붙여주고, 그 다음에 뭐 이제 숙소라든지 부산 같은 경우에는 렌터카도 제공해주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늘 그 시행치에 대한 불시, 그 이게 국내 기술 여태까지 했는데 차별받는다라는 의식들이 항상 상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향후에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거는 단순히 뭐 국내 기술가 뭐, 뭐 외국 기술가 뭐 나쁘다, 국내 기술하고 뭐 비교 차원이 아니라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돈도 뭐 외국 기술 지금 현, 현재 <laughs> 운영하는 친구들만 한 오 퍼센트대로만 줄여도 그럼 일 인당 뭐 삼천씩 통역비만 따져도 그 매덕이 되는 부분이 있고, 실질적으로 그 오 퍼센트대를 유지한다고 해서도 어떤 외국 기술 도입 효과는 충분히 유지가 되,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좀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면허 부분은 사실 얼마 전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완화돼서 이제 그렇고 제 말씀드렸고, 마지막으로 옆에 이제 그 국영 아까 어떤 경마 불신에 대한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제거하자는 입장에서 작년에 문중원 기수 사태가 있었고 그 사태에 대해서 어떤 향후 후속 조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있었는데 그 뭐 민노하고 합의서에 부산 이제 협회 설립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음, 시행체 쪽에서 지금 많이 노력을 하시고 계신 거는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사실 사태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 다음에 좀 더 시행체에서 어떠한 그 어떤 사적 계약의 영역을 시행체가 강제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. 뭐 조교사 아까 오문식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그 조교사들을 강제로 가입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지금 그 아홉 개 조가 불완전 가입 형태로 돼 있고 아까 자료에도 이게 표시가 돼 있는데 사실은 그 가입 조교사나 관리사에 대한 인센티브, 결국 인센티브라는 것은 상금이라든지 제도에 의해서 가능한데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. 정확한 걸 모르겠는데 부산 쪽은 뭐가 문제냐면은 자료가 사실은 좀 몰라요. 자료가 가령 그 뭐 김종국 부장님도 계시고 그러시지만 나는 부산이 이천오 년도에 개장되면서 서울은 그 연도 하면은 상금 지급계획 같은 거지 문서로 각 단체별로 배포가 되는데 부산은 십오 년 동안 그, 그 지급계획조차도 그 당사자한테 배포가 안 됩니다. 그러면서 그 어디에서 부산 시스템에서 뭘 문의하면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 파트가 없어요. 유관단체든 마사회 쪽이든 다 파편적으로 부분분할 어떤 총괄적으로 파악하고 있는 부서가 없다는, 컨트롤 타워가 없다는 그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사실은 조교사협회가 정상행위 돼야지 기수협회도 사실은 자연스럽게 협회가 그 부산 체제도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건데, 그 뭐 말씀을 드리면은 부산 쪽에 제가 알고 있는 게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부산 쪽에서 그 관리사분들 뭐 퇴근, 퇴근 버스, 그 다음에 무슨 특수진료비, 뭐 기타 등등해서 정책상금이라는 부분이 있답니다. 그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그 조교사들이 미가입 조교사들조차도 그 다 그 상금에 가 있는 부분이 다 협회로 들어오고 있대요. 그 상금 그 루트가 서울하고 틀리지만 그러면은 협회체는 의, 의한 게 뭐 기수협회뿐만 아니라 조교사협회도 마찬가지로 그 정책상금 현재 운영하는 루트를 이용하면은 충분히 좀 그 협회 정상화가 더 가속 그 진행될 수 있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고, 실제로 부산 쪽에 관계자분한테 했더니 그 방법이 있는데 좀 서운하지만 시행체 쪽에서 좀 의지가 좀 어떤 컨트롤 타워에서 좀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게 부족한 것 같다는 의견을 주시더라고요.
그래서 하여튼 이제 그 부분, 그래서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부산 기수들 자살 사건이 네 건이 있는데 지금 빨리 이렇게 협회가 우선적으로 이제 정착돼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적극적인 지원을 바랍니다. 바라고 마지막으로 아까 정명근 고객님 말씀하셨는데 저도 그 협회에서 그 마사의 사이트가 현명관 회장 때 폐쇄된 이유가 있겠죠. 여러 가지 부작용도 있고. 그럼, 그런데 이제 저희 협회 쪽에도 고객분들이 수시로 전화를 하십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정명근 그 고객님도 그랬지만 여러분들도 다 다른 분들도 많이 마사에 거, 건의하고 그러는데 정말 이제 향후에는 우리는 그 경마산업 자체가 마케팅의 한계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법적 제도적 규제도 있지만 그 경마 어떤 속성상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온라인 베팅이 아니라 온라인 속에서 고객을 안 만났는데 무슨 고-, 온라인 베팅만 주장을 합니까? 사실은 그리고 정말로 고객 하지만 저희 기수협회나 아니면은 마-, 마주협회, 마사에 고객하고 무슨 행사가 있어요? 접, 접점을 고객한테 이벤트나 뭐 만나야지 뭐 마케팅도 하고 뭘도 하는 건데 최소한 그 온라인 상에서도 물론 부작용이 있죠. 그, 거기서 그래도 적극적인 응대로서 그걸 하려고 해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가 그 문을 닫아놨다는 게 늘 저도 예, 이상
자, 국장님 하실 말씀이 많은 것 같아.
아니요, 됐어요.
어, 예, 자, 마무리해 주시고.